Most beautiful, most beautiful, most beautiful.
자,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타이거JK라고 하는 분이 노래를 이렇게 eight forty-five라고 하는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그 노래에서 분명 여러분들도 그 단어는 들으셨을 겁니다. Most beautiful이에요. Most beautiful 이라는 단어인데 그렇게 발음하지 않고 조금 다르게 발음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죠? 다시 들어봐도 most beautiful이라는 단어는 알겠지만 왜 그런 형태로 발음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를 배우다 보면 영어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어 단어는 발음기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발음기호로 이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략돼서 발음이 되지 않는다는 발음기호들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T인데 앞으로 강의가 이제 계속 진행이 되면서 T가 없어지는 여러 현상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S 발음 뒤에 오는 T 발음이 생략되는 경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타이거JK가 부르고 있는 노래는 eight forty-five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단어가 이거예요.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만든 노래라고 하는데 가장 아름다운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most beautiful이라고 분명히 발음이 되어야 되는데 most beautiful이라고 발음을 하지 않고 most beautiful이라고 발음을 하고 있어요. Most beautiful. 사실 여기 두 개의 단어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생략 현상도 있고 flap 현상도 있고 schwa 현상도 있는데 그냥 여기에서는 에스티가 생략되는 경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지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원리를 파악을 하시면, 파악을 하시려고 하시면 문장 혹은 단어상에서 발음 기호를 보고 앞뒤에 혹은 뒤에 어떤 것들이 왔는지를 보고 그 똑같은 규칙을 찾아가면서 원리를 배우시면 됩니다. 여기를 보면 이 단어는 발음 기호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이어져서 나가는데 보시면 발음 기호 끝이 에스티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자음이 왔습니다. 에스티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자음이 왔어요. 그러면 에스티 자음에 오는 자음, 에스티라는 발음기호가 연속으로 오고 그 다음 단어가 자음으로 시작되는 단어라면 아, T 발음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언뜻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게 가능은 합니다. 이게 그 규칙이에요. 에스티 플러스 자음일 때 한 단어의 끝이 에스티, 그 다음 단어의 시작이 자음일 경우에는 T 발음을 없애고 S만 살아남습니다. T 발음이 이렇게 없어져요. 그러면 다른 경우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 어, 여러분들이 쓰실 법한 단어 중에 이런 단어가 있을 거예요. 가장 친한 친구를 얘기할 때 우리가 베프 베프 하는 게 바로 best friend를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도 에스티로 끝이 났고 그 다음에 시작이 F라고 하는 자음입니다. 그러면 요 단어 두 개를 발음을 할 때 best friend, best friend, best friend 이렇게 발음하는 게 자연스러울까? best friend, best friend, best friend 이렇게 발음하는 게 자연스러울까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에스티 플러스 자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T 발음을 없애서 발음을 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소리가 만들어집니다. Best friend, best friend, best friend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는 게 자연스러운 소리가 만들어지는데 왜 그러면은 T 발음 소리가 <clears throat> T 발음 소리가 도대체 왜 생략이 되고 없어지게 되죠? 라고 여쭤보시면 이렇게 답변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발음 기호를 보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발음 기호 강의도 할 거지만 발음 기호는 조음 방식과 조음 위치로 구분이 됩니다. 조음 방식과 조음의 위치. 조음 방식이라는 건 제가 요거 가지고도 강의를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조음 방식이라는 거는 소리를 만드는 방식이 어떻느냐. 소리를 만드는 게 소리를 터트려서 만드냐, 소리를 막아서 만드냐, 아니면 소리를 흘려보내느냐, 아니면 그 마찰을 시켜서 만드느냐에 따라서 마찰음, 폐쇄음, 뭐 유음, 전이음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되고, 조음의 위치는 소리를 만드는 위치가 어디냐를 가지고 구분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S 발음은요, 조음의 위치가 윗니 바로 뒤에 있는 치조예요. 치조. 치조. 그 다음에 조음 방식은 마찰입니다. 그러면 치조에서 소리를 만들고 공기를 만드는 방식은 마찰이에요. 아주 작은 공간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내가 마찰을 시켜서 공기를 불어냅니다. 그런데 그 공기를 만드는 위치가 바로 치조 위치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T 발음을 보면 T, T 발음의 위치, 그 조음 방식은 폐쇄예요. 공기를 막았다가 터트려주는 파열음이라고도 부르고 폐쇄음이라고도 부릅니다. 폐쇄, 즉 공기를 막았다가 터트려주는 발음인데 조음의 위치가 치조로 같아요. 조음의 위치가. 그래서 조음의 위치가 같은 발음이 연속적으로 올 때는 소리를 생략해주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S 발음과 T 발음이 연속적으로 나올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자음이 오게 되면 이 T 발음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로 발음을 해주시는 게 리듬을 끊지 않고 가는 원리예요. 그럼 왜 T를 생략을 해주는 게 편하냐면 조음의 위치가 치조, S 발음도 치조, T 발음도 치조란 말이에요. 그러면 빠르게 공기를 마찰을 시켰다가 다시 막아주고 하는 것들이 불편해집니다. 그 다음에 또 자음으로 가야 되니까 공기를 막아주고 어떤 특별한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치조, 치조, 자음 소리가 연속적으로 나오게 되면 소리가 자연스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리듬감을 만들기 위해서 에스티 자음일 경우에는 T 발음을 없앤 상태로 발음을 해줘요.
그런데 이게 단어상에서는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S T 자음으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유일하게 있다고 치면은 뭐 R 발음 정도 있을까요? Strike. 근데 여기에서는 T 발음을 없애지 않고 그냥 원래 S strike처럼 발음을 해주는데 문장으로 들어갔을 때는 단어 이제 끊기게 되는 거잖아요. 연속적으로 발음을 해줘야 되긴 하지만 음절이 끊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 T 발음은 없앤 상태로 발음을 하시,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부드럽게 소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eight forty-five라고 하는 이 노래에는 most로 시작되는 게 두 개를 발음을 합니다. 제가 또 들려드릴게요. precious라고 하는 단어도 나오는데 그 문장도 한번 들어보세요. 이 두 개를 다 연속적으로 들려드릴게요.
The most precious, the most precious, the most precious.
이것도 most precious가 아니라 most precious, most precious, most precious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고 있죠. T 발음이 없앤 상태로 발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S T 플러스 자음일 때는 T 생략을 해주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에스티로 끝이 나는 단어, 그 다음에 모음이 왔을 때는 어떻게 되죠? 이럴 때는 이럴 때는 T 발음을 살려서 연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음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시 단어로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보면 이런 문장이 있다고 봅시다. 에스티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시작이 모음이에요. 이럴 때는 cast it, cast it 이렇게 발음을 하- 해주는 게 아니라 T 발음이 연음이 돼버려요, 여기에. 그래서 cast it, cast it, cast it 처럼 발음을 해서 T 발음이 이때는 살아납니다. 모음이 올 때는 살아나고 자음이 올 때는 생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른 예시. 이때는 T 발음이 살아날까 아니면 T 발음이 죽게 될, 생략이 될까요? T 발음이 살게 될까 아니면 없어질까? 발음을 두 개로 해보면 the past hours, the past hours, the past hours 이렇게 하면 살아난 경우고요. 죽은 경우는 the past hours, the past hours, the past hours. 어떻게 될까? 살까요? 죽을까요? 이때는 T 발음 살아납니다. 왜요? 이 뒤에 있는 거 자음이잖아요. 근데 H 발음은 알파벳상으로는 자음이지만 발음 기호로 보았을 때는 모음이잖아요. 묵음 처리가 되잖아요, H가. 그래서 발음을 배우고 발음 현상을 배울 때는 스펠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발음 기호로 소리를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past hour, past hour, the past hour, the past hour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면 여기 소리를 정확히 살려서 발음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S T 자음일 때 T 발음은 없어지고 S T 모음일 때 T 발음은 살아나고 이 규칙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발음하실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발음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그 영어를 처음에 배웠을 때 굉장히 싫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자꾸 뭐를 외워라 외워라 하는 거였거든요. 선생님이 자꾸 숙어 외워와 단어 외워와 그리고 뭐 발음은 그때 가르쳐 주지 않았지만 뭐 문법적인 것들 자꾸 외워와 외워서 시험을 보고 시험을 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너무 싫었어요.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그리고 자꾸 저에게 압박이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싫어했었는데 그때부터 영어를 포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게 만약에 규칙처럼 느껴지고 무슨 압박이 느껴지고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그거는 배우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가르쳐주는 뭐 발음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부담스럽고 자꾸 나에게 압박이 된다 그러면 제 수업을 듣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발음을 배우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재밌고 자연스럽고 뭐 남들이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영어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지, 이걸 외워서 말할 때 적용을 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밤새서 공부하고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발음이라는 거를 가르치고는 있지만 하루에 여러분들이 발음을 배우실 때는 한 십 분 정도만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공부를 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발음은 절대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하지 마시고 그냥 재밌게, 어 몰랐던 건데 새롭게 알게 됐어. 그럼 어떤 단어들이 또 있지, 어떤 형태들이 또 있지, 그러면서 재밌게 배우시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런 문장이 있어요. 이런 문장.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 에스티로 끝이 났고요. 발음기호 그 다음 그 다음 Monday라는 것의 시작이 M 발음이잖아요. 그럼 에스티로 끝이 났고 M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럴 때 이 M, 이 T 발음은 살아있다 아니면 생략이 된다? 자음이니까 당연히 생략이 되겠죠. 그래서 last Monday, last Monday 이렇게 t, t 해주는 게 아니라 아예 없애주세요. Last Monday, last Monday, last Monday, last Monday, last Monday, last Monday 처럼 소리를 없애서 발음을 해주셔야 되겠죠. 규칙적으로 보았을, 규칙상으로 보았을 땐 그렇습니다. 에스티 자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하나만 더 예시를 들어볼까요? 자, 뭐 지금까지 샀던 폰 중에 최악이었어, 핸드폰 중에 최악이었어, 뭐 이런 표현을 이렇게 쓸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 보면 이 부분이 또 그렇게 되겠죠. S T 피에이치이긴 하지만 스펠링은 피에이치이기는 하지만 발음 기호상으로는 F 발음입니다. 그래서 에스티에프예요. 에스티 자음이기 때문에 이때는 T가 산다 아니면 생략이 된다? T가 없어지죠. 그래서 worst phone, worst phone 이렇게 소리가 끊기는 게 아니라 worst phone, worst phone, worst phone 처럼 발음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문장 전체를 읽어보면 It was the It was the worst phone ever. It was the worst phone ever. It was the worst phone ever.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은 굉장히 짧은 문장이지만 여기에도 연음이라는 거, 우리가 전 시간에 강의를 해드렸던 연음이라는 게 한 군데에서 발음이 되는데 여기죠. Phone, N 발음으로 끝이 나는 거, 그 다음에 ever의 시작은 E 발음이죠. 그럼 여기가 연음이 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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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ne, forever, forever, forever 처럼 발음을 해줄 수가 있죠. 그죠? 우리 연음이라는 거 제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강조를 항상 했었는데 이런 짧은 문장에서도 거의 항상 연음이 있습니다. 모음으로 끝이 나고 자음으로 시작이 되든 자음으로 끝이 나고 모음으로 시작이 되든 단어와 단어 사이에선 거의 항상 연음이 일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phone ever, phone ever 끊지 않고 forever, forever, forever 이렇게 연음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들어볼까요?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is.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is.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is.
들어보시면 요 문장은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입니다. 이거는 그 테드라는 강의에서 어떤 아이가 나와서 했던 그 강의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에서 들어보시면 문장이 지금 요 형태로 문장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 더 들어보세요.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is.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is. My favorite and most successful app is.
여기 에스티로 끝이 나고요. 그 다음에 시작이 자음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S 발음은 뒤에 있는 T 발음을 없앤다, 살린다? 없애주겠죠. 자음이니까. 그래서 most successful, most successful 이게 아니라 most successful, most successful, most successful 처럼 발음해서 T 발음 소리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 그 에스티 플러스 자음일 경우에 T 발음이 없어지는 그 현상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만약에 이해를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단어, 오늘은 대부분 most라는 게 많이 나왔지만 뭐 best라는 것도 있고 worst라는 것도 있고 past라는 것도 있고 last라고 하는 에스티로 끝나는 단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단어들이 있는 뭐 문장이 혹시 기억이 나시면은 문장을 한번 발음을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영상이나 이런 걸 보시다가 어떤 단어가 에스티로 끝이 났는데 그 다음에 어떤 소리가 이어졌어요. 그럴 때 T 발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소리들을 들어보면서 아, 이런 현상이 실제로 존재하는구나 그러시면서 이 강의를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뭐 예시들은 뭐 문장을 보면서 찾아보면 얼마든지 많겠지만 강의가 너무 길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세네 개 정도 문장만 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이거를 발견하시고 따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게 재밌고 이게 흥미가 있어서 어 요거는 내가 배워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은 외국 사람들이 하- 이런 인터뷰나 아니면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거 보시면서 이런 현상들을 발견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여러분들께 되는 겁니다. 무조건 외워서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귀로 듣고 입으로 따라하고 하면서 그때 여러분 재산이 되는 거니까 많이 들어보시고요. 꼭 발견을 한번 해서 여러분들 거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